조회 조건에 따라 각 사업의 예산 대비 집행 현황 내용을 조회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예산 대비 집행 현황 조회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검색 조건, 회계 연도 차수, 회계월, 출력 형태, 사업명, 자금 원천을 입력합니다. 화면 상단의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예산 대비 집행 현황 자료가 표시됩니다. 계정 과목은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면 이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이 조회됩니다. 계정 과목을 선택하지 않으면 전체가 조회됩니다. 집행률과 집행률 출력 형태는 선택 클릭에 따라서 조회됩니다. 검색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은 엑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과 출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엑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엑셀 버튼을 클릭합니다. 윈도우 팝업 창이 표시되면 저장하고자 하는 위치를 선택하고 파일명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하였습니다. 메시지가 표시되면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출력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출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서 종류 선택 팝업 창이 표시되면 결재 라인을 선택하고 출력일자 표시 여부를 선택한 후 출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서 출력 화면이 표시되면 자료를 확인한 후 화면 상단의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